아, 잘 맞췄어요. 센터 쪽인데요.
민지야!
민지야, 이지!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김민지 잡았어요.
자, 아웃카운트 하나 처리해 준 게 아야카 선수한테는 상당한 좀 힘이 되는 것 같고요.
맞다, 수연이 오늘 네가 최고다 없었어요? 없어요?
아, 나중에 쓰려고 지워지더라고 계속. <laughs> 올라가기 전에 딱.
모자에 써요, 모자에.
모자에 쓸까?
네.
근데 모자가 흰색이 없어.
제가 있어요. 저 오늘 쓰려고 갖고 왔어요. 제가 생겼어요. 저는 써야 될 게 생겼어요.
초구 던지기 전에 딱 벗고 이렇게 딱 보고.
네, 보여주세요.
딱
집중, 중심, 앞, 옆. <laughs> 언니 거기다가 보크는 어떻게 잡고 그거 다 적어놔요.
오, 증명해라. 약간 좀 의미심장하다. 증명해라.
증명해라. 증명해라, 진짜.
자, 또 오늘 컨디션 어때 다들?
아, 컨디션 네, 좋습니다.
어깨도 괜찮고?
네, 괜찮아졌어요.
훈련할 때 캐치볼 같이 했는데 어깨가 좋아져서 이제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안 아프대요.
아닌데?
왼쪽이 아니에요.
양쪽이 다 좋아야지. 이쪽 올라봐.
6번 투수, 6번 투수. 아야카, 아야카.
선발, 선발, 선발. 선발, 선발.
선발 투수. 와, 선발 투수. 보여줘, 보여줘.
라인업, 선발 투수가 일단
맞아요. 오늘 선발 투수가 일단 수영이 어깨 조금 안 좋다는 이야기 있어서 나가서 체크해봐야 되고요. 아야카가 전 경기 때 일주일 전에 본인은 이제 어깨가 괜찮다. 팔 아파?
원치.
그럼 아야카로 먼저 한번 해볼까?
선발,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선발로 써보는 게 미리 중간에 써는 것보다는 부담 좀 덜할 것 같아요. 공이 또 욕심도 있어가지고.
믿음의 야구 다시 시작된다.
믿음의 야구는 진짜 언제까지 가는가 한번 보자. 선발 투수 겸 6번 타자 아야카.
아야카 잘해야 된다.
그거 맞아요.
블랙퀸즈의 수비 위치입니다. 투수 아야카, 공식 경기 첫 선발 등판입니다. 포수 신소정, 1루수 박하얀, 2루수 김호나, 3루수 김성현, 유격수 주수진, 좌익수 신수지, 중견수 김민지, 우익수는 송하 선수입니다.
오늘 라인업에 역시 관심이 가는 건 역시 선발의 아야카, 그리고 2번에 배치가 된 신수지 선수입니다.
1회 초 공격에 나설 빅사이팅의 타순입니다. 1번 타자 김채림, 2번 설승아, 3번 유다미, 4번 강혜진, 5번 한예지, 6번 윤정희, 7번 한재빈, 8번 박진희, 9번 백아연. 빅사이팅의 선발 투수는 김채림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선발로 나선 아야카 선수의 투구 내용에 따라서 블랙퀸즈의 가용 자원이 상당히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투수는 오래 해봤으니까 긴장은 안 합니다. 무실점으로 완벽하게 던지고 싶다.
아야카 화이팅! 블랙퀸즈 대 빅사이팅 경기 시작합니다.
화이팅!
아야카 신소정 배터리가 상대할 빅사이팅의 1번 타자 김채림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아야카 화이팅!
아야카 화이팅!
화이팅!
맞다, 화이팅!
빅사이팅 상위 타순 만만치 않거든요.
네.
선발 투수이자 1번 타자 김채림.
자신 있게 던져야죠.
아야카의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볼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야카 화이팅! 자신 있게 가보자!
약간 긴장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아야카 2구 낮은 코스 살짝 빠졌습니다. 볼2.
괜찮아.
아직 0점은 안 잡힌 모습인데 자신 있게 들어가야 되겠죠.
3구도 낮았습니다.
아야카 좀만 높게
3볼.
긴장했나? 아야카 괜찮아? 아야카? 그런 거 같지? 아직 몸이 덜 풀렸어.
볼넷은 좋지 않습니다.
좋아, 좋아. 괜찮아.
가자, 가자!
4구 볼넷이 나오는군요.
괜찮아, 괜찮아.
선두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첫 타자 출루 안 하면은 좋은 분위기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쉬웠습니다.
이제 무사 주자 1루.
아야카 긴장하지 마!
빅사이팅의 2번 타자 설승아 선수를 상대하게 됩니다.
아야카 화이팅!
자, 아야카 선수도 긴장하지만 상대인 빅사이팅 선수들도 경기 초반은 긴장할 거예요. 네, 똑같습니다.
미리 나와 있어봐.
자, 지금 견제 좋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이럴 때 숨 한번 골라주고 리듬을 찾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아, 오늘 경기 아야카의 첫 번째 스트라이크 콜입니다.
네.
그렇지!
들어갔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던지면 됩니다. 네.
볼입니다. 또 볼입니다.
자, 아야카 선수의 볼 개수가 너무 많죠?
아야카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포수만 신경 써.
아, 몸쪽으로 좀 빠집니다. 두 타자 연속 볼넷.
아.
야, 잘못됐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무사 주자 1루와 2루.
내가 가까운데 더블이야. 가까운데 더블.
익사이팅에서 가장 경계해야 된다고 저희가 언급했던 타자 3번 타자 유다미 선수의 타석입니다.
아야카 삼진! 아야카 삼진! 아야카 삼진! 아야카 삼진! 아야카 삼진!
아, 잘 맞췄어요. 센터 쪽인데요.
민지야!
민지야, 이지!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잘 맞췄어요. 센터 쪽인데요. 김민지 잡았어요.
2, 2, 2, 3.
1호, 1호, 1호. 아, 송구가 살짝 빠지면서 더블 플레이는 놓쳤습니다. 하지만 김민지 나이스 캐치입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 나이스 플레이! 오, 나이스 플레이! 민지!
아, 지금 보시면 저는 맞는 순간 안타인 줄 알았는데 김민지 선수가 이거를 잘 잡아줬고요. 심지어 잡은 이후에 두 개의 아웃카운트도 지금 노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증명할게요.
원아웃 1, 2루. 4번 타자 강혜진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삼진! 삼진!
아야카 잡혔다. 좋아, 좋아.
아야카의 초구는 아야카의 초구는 스트라이크.
Nice nice!
네, 나이스!
자, 아웃카운트 하나 처리해준 게 아야카 선수한테는 상당한 좀 힘이 되는 것 같고요.
밀어친 타구, 밀어친 타구 왼쪽에 떨어졌어요. 파울라인 안쪽입니다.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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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2루주자 3루 홈으로. 들어옵니다. 블랙퀸즈의 첫 실점. 강혜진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1대0으로 앞서가는 빅사이팅입니다.
아, 안에 들어오네.
아, 이런 안타가 나오네.
더블 가자, 더블, 더블. 주자 1, 2루야, 주자 1, 2루.
사람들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빨리 아웃을 잡아야겠다.
자, 자신 있게 아야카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야카 너무 잘하고 있어.
이제 빅사이팅의 5번 타자 한예지 선수의 타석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0점을 잡은 것 같은데요.
네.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1사 주자는 만루.
잠깐만 타임이요.
자, 신소정 포수가 마운드로 올라가는데 지금 뭐 좋은 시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부러 했어요. 좀 숨 좀 쉬라고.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고 밑에 꽂아도 되니까 그냥 자신 있게 던져요.
네. 네. 네.
내가 조금 높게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편하게 던져.
네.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야카 부셔버려!
가자, 가자, 가자.
아야카 자신 있게!
타석에는 빅사이팅의 6번 타자 윤정희 선수입니다. 됐어요. 걷어올린 타구 중견수 김민지 자리 잡습니다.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이지!
민지야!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좋았어!
잡았고 일단 3루 주자는 태그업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빅사이팅이 1회 초 공격에서 2점을 선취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구는 쉽지 않은 타구였어요. 이게 뒤쪽으로 가는 이런 타구였는데 잘 잡았고, 잘 잡았네요. 네.
아, 김민지가 오늘 아웃카운트 2개를 모두 처리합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잘 잡았어, 근데 진짜.
어우, 민지 선방하네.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두 개나.
투아웃 주자 1루와 2루 상황. 이제 7번 타자 한재빈 선수로 이어집니다.
삼진! 삼진! 삼진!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빗맞은 타구 2루 쪽입니다. 2루수 잡고 언더토스 3아웃.
언니! 끝이야, 끝이야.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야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민지!
와우, 와우.
나이스 캐치.
네. 나이스. 잘했다.
아, 민지야, 증명하라, 증명하라.
증명하라.
나이스.
아, 됐어, 됐어.
2실점 하긴 했지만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1회 초 수비를 잘 넘긴 블랙퀸즈입니다.